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저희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25년도 정말 잘 보낸 한 해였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10월달 당시에 52주 신고가 딱 찍고 나서 가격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익 매물 나오면서 현재 소화되는 구간 지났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추세 확실하게 만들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금요일 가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84,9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87,300원까지 올라갔고 마무리는 84,200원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또한 26년도에 원전 섹터 전망은 어떻게 될지, 현재 구간 가운데서 내가 매수를 하는 게 좋을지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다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너무나 흐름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기간 조정의 흐름 가운데서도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조금 조금씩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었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들어서면서 마지막 주차에 반등하면서 올라가주는 추세 완전히 만들면서 현재 구간 가운데에서 좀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주 살짝 들쑥날쑥했습니다. 어느 정도 매도세는 계속해서 잇따랐는데 크게 가격 조정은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가격대를 지켜내면서 매도세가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일단 정리를 해보자 라고 하면은 현재 가격대에서 12월 달 저점 대비해가지고는 차익 구간이기 때문에 나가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현재 외인과 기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매수를 할만하다라고 해가지고 들어오는 모습도 상당히 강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별 투자자를 봤을 때 절대 나쁜 흐름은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보시면은 1월 초 당시에 외인과 기관에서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또한 개인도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현재 구간에 대해 가지고 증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가 유지된다라는 거는 상당히 나쁜 흐름은 아니다. 현재 이제 다음 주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는데, 당장에는 가격 조정보다는 현재 구간대 유지하면서 기간 조정의 흐름 혹은 한 번 더 올라가주는 추세 나오면서 이제 앞으로는 85,000원부터 해가지고 한 95,000원 사이 이 구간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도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 추세가 유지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이기도 해요. 지금 자리가 너무나 좋다라고 설명을 드린다는 겁니다. 혹여나 현재 구간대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대응 타점을 잡아가는 구간으로도 사용하실 필요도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싶고, 내가 지금 차익 구간인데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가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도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있을 때에 수익을 챙겨가야 되는 구간인 건 확실하니까 이러한 구간들만 잘 챙기셔가지고 계속해서 수익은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내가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들어가기엔 겁이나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1월 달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준비도 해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아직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꼭 챙겨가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준비한 게 되겠습니다. 26년도 첫 번째 히든 종목이 되겠는데요. 제가 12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1월 들어서면서 현재 올라가는 추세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지금 매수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12월에 포착 시점 대비해가지고는 200% 이상의 목표 수익 있다라고 했어요. 자, 지금 매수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100% 이상의 수익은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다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외인과 기관에서 미친듯이 담아갔던 종목이고요. 현재 올라가는 추세 확실하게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가져가셔가지고 1월달 한 달 동안 한 종목만으로도 충분한 수익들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이 히든 종목 가져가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채널 구독만 해주시고요. 010-4825-0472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5분 내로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늦은 구간이 아니고요. 충분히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히든 종목 드리는데 돈이나 금전 요구하는 거 절대 없어요. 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제가 부탁드리는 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시면 된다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히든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지 않습니까? 제가 이 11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히든 종목 현대무벡스 제가 딱 이야기 드렸었단 말이에요. 11월 16일과 26일 뭐 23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면서 담아가셔라 라고 이야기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12월 한 달 동안 포착 시점 대비해가지고 150%가 넘는 수익 다 챙겨가셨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는데 안 가져갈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다 수익 이만큼씩 챙겨가셨단 말이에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도 이만큼의 수익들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니까 지금 제가 준비해드린 히든 종목 010-4825-0472 딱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셔가지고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또한 저 윤선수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우리 구독자별로 맞춤 혜택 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또한 단타 투자, 나는 장기로 가는 것보다 단기적으로 가는 게 부담이 없고 바로바로 수익을 가져가는 걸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도 확실하게 있단 말이에요. 또한 장기 투자자분들 위해서도 제가 준비해드리는 것들 많죠. 은행에 적금을 넣는 것보다 미래 성장에 큰 기업에 투자를 함으로써 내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알려드리는 종목들 분명하게 있단 말이에요. 또한 제가 마지막에 해당하시는 분들 제일 많이 신경 씁니다. 원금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 내가 지금까지 투자로 많은 손해를 봤어. 25년 한 해 동안 정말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현재 원금 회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준비해드린 것도 있잖아요. 이 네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제가 맞춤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하나라도 해당된다 하시면은 저에게 문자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또한 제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뭐 준비했습니까? 급등주 검색기 준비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급등주 검색기 여러분들 너무나 활용도가 높은데 아직까지 안 가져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데이터 중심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종목들 계속해서 알려줄 수 있게 제가 세팅해 놨고요. 평균 적중률만 무려 90% 이상 돼요. 사용하는 증권사 무관하게 여러분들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급등주 검색기 세팅값도 챙겨가셔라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이 세팅값 원하시면 제가 다 드릴 거예요. 딱 여러분 010-4825-0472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드릴 거고요. 1! 딱 숫자 1만 보내시면 여러분들 원하시는 혜택들 제가 다 제공해 드릴 테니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들 26년에는 모두가 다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돈이나 금전 요구 절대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딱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두산에너빌리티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일단 흐름은 나쁘지 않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차트상의 흐름은 절대 나쁜 편이 아닙니다. 현재 구간 가운데서도 충분히 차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 이 원전 섹터 전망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원전 섹터 계속해서 오를 거라 확신하면서 이야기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원전 섹터의 흐름이 여러분들 진짜 근 십몇 년 만에 찾아온 흐름이에요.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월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 25년, 26년 차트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되찾는데 걸린 기간이 무려 18년, 19년 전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여러분들 잡주입니까? 잡주 아니에요. 원전 섹터에서 대장주로 꼽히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예요. 그런데 정말 이 시대적 흐름에서 원전 섹터가 소외됐던 구간이 무려 19년, 18년이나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다시 한번 원전 섹터가 이 시대적 흐름 완전히 탔잖아요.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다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원전 섹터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게 원전을 많이 지어야 되잖아요, 앞으로. 왜? 이 AI가 전력을 많이 먹기 때문에. 또한 AI뿐만이 아니라 데이터 센터부터 해가지고 로봇 섹터까지 여러 군데에서 지금 현재 전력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 원전 섹터가 오른 게 이제 2025년 5월 정도부터입니다. 자, 5월 달에 크게 올랐던 이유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잖아요. 야, 이제 우리나라 미국이 전력이 부족하니까 원전 지어보자, 원전 많이 많이 지어보자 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2050년까지 지금 전력의 뭐 10배 가까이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가운데 원전을 많이 지어야 된다. 그래서 행정명령을 통해 가지고 원전 규제를 완화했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도 수혜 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전부터 계속해서 오르는 추세는 만들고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원전 기술력이 상당히 좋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뿐만이 아니라 여러 유럽 국가들에도 우리나라의 원전 섹터 종목들이 많이 수출을 되고 있어요. 그 가운데 두산이 대장주로서 앞서 나가고 있는 부분이 크다 보니까 이 수혜를 함께 가고 있는 그러한 흐름에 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산의 전체적인 전망을 봤을 때에 두산그룹 상당히 밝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는 자체 개발한 이 가스터빈까지 있어요. 이 가스터빈 5기에 대해 가지고 미국 빅테크 기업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지난해에는 이 가스터빈을 2기나 공급 계약 체결한 다음에 그 다음 달에 3기를 추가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스터빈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가스터빈 또한도 상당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실제로 가스터빈 기술을 갖고 있는 전 세계 나라가 5개 국가밖에 안 돼요. 그 가운데 우리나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는 거고, 이게 미국이 다 아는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도 가스터빈을 만들고 그리고 원전을 잘 만드는 기업한테 수주를 보내는 거고, 그 가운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주로서 앞장서고 있기 때문에 이 원전 섹터의 흐름 가운데서 앞으로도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충분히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원전 섹터 계속해서 떨어진다? 절대 없습니다. 26년에도 원전 섹터 계속해서 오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들 저 윤선수가 다 이야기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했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자금 배분 매매 전략 보고서 올려드리지 않았어요? 이거 보안 서류인데 여러분들에게 다 올려드렸다는 겁니다. 이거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26년도 한 해 동안에 우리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 드리는 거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이 자료 가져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이 자료 돈 받고 알려드리는 거 아니에요. 다 공짜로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010-4825-0472 딱 1만 보내시면은 제가 이 자료 따로도 보내드립니다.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전송해드리니까 딱 숫자 1만 보내셔가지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은 다 챙겨가셔라. 그러면서 아, 윤선수랑 함께 수익 만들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저한테 1 보내시고 제가 연락드리면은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다고 말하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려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 나갈 거라는 겁니다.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돈이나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 100% 무료로 함께 수익 챙겨 나가니까요. 모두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많은 수익들 챙겨 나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장마감에 맞춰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함께 보시면은 1월 8일에 올려드린 종목들 금요일에 함께 수익 챙겨갔습니다. 구독자 100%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서 이야기 드렸고요. 세 종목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 사이닉 솔루션 이야기했죠. 비메모리아 파운드리 투자 회복 국면에서 테스트 솔루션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볼만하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두 번째 종목 태양광통신 이야기했습니다. 저궤도 위성용 내방사선 광섬유 핵심 성능 확인으로 수요 확대에 대한 기대감 충분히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우림 PTS 이야기했는데요. 로봇과 자동화용 감속 동력 전달 부품 수요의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볼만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 종목들 여러분들 금요일 얼마나 수익 가져왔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사이닉 솔루션입니다. 사이닉 솔루션 1210원으로 시작했었고요. 20%까지 오른 11,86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11,210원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여러분들 한 종목만 잘 잡더라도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태양광통신이죠. 태양광통신 3,010원으로 시작했었고요. 3,435원 16%까지 올랐고 3,315원 12% 선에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러분들 태양광통신 또한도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우림 PTS인데요. 우림 PTS 16,050원으로 출발했었죠. 자, 그리고 22,250원까지 상한가 딱 찍나 싶었는데 아쉽게 떨어지면서 마무리됐어요. 18,500원으로 마무리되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세 종목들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어요. 이 세 종목들 다 들고 가셨으면은 아무리 못해도 30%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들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다 이야기 드린단 말이에요. 이러한 종목들만 하나라도 가져가신다면은 하루 동안에도 10% 이상의 수익 가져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매일매일 꼭 챙겨 가시라고 이야기 드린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절대 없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함께 하는데 가입비 달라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부탁드리는 거 딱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것들 다 챙겨 가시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예요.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010-4825-0472 딱 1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초대 링크 다 보내드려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거고요. 여러분들 필요한 자료들 다 올려드리니까 다 받아 가셔라 라고도 이야기 드려요. 그러면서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히든 종목 뭐 한다고요? 5분 내로 발송 드려가지고 함께 나눌 거다 라고 이야기도 했습니다. 또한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도 남겨드렸어요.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것들 다 혜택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것들은 꼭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26년도 여러분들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것들 너무나 많으니까요. 손해 절대 보지 마시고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큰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